아, 이제 제가요, 그 오토바이를 이제 스쿠터를 타다가 이제 그 간이 이제 배 밖으로 나와갖고 간띵이 부어갖고요. 내가 말이요, 이거 큰 오토바이를 한번 도전해 보야겠어. 이렇게 마음을 쭉 먹고요. 적금을 들었시요. 적금을. 적금을 들어갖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타요. 내년에 타요. 어, 근데 어떻게 오토바이를 벌써 타고 댕기냐. 그 얘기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그 운전면허 시험을 보야요. 스쿠터는 운전면허증으로 타셔도 돼요. 그 얘는 면허 시험을 보야 하는데 팔월 달에 면허 시험에 가갖고요. 오십만 원을 내면은 열세 시간을 가르쳐 주는데 세 시간은 이론이고 열 시간을 한 발짝 가고 쓰고 한 발짝 가고 쓰고를요. 떼약볕에 열 시간을 했시요. 그래서 두 번 만에 운전면허증을 따시오. 아이고, 도전이요. 대단한 도전이요. 따가지고요, 오토바이 계약을 했시오. 계약을 어떻게 했느냐고요? 그 오토바이를 파는 그 총각이 이 세상에 우리나라에는 할부라는 아름다운 제도가 있으니까 이 좋은 거는 하루라도 빨리 하셔요. 그래서 아우, 우리 총각 말이 맞네. 사버려가지고요. 연수를 받는 거요. 그래 이제 연수를 받고 나서요, 어떤 일이 발생이 될 것이요. 이제 세계 테마 기행에서 여러분이 막 이 세계 테마 기행을 막 너무 막 좋아하시게 봐주셔갖고요. 올해의 세, 세계 테마 기행의 최고 시청률을 찍었대요. 아유, 근데 조금 부끄러워요. 코로나가 와갖고 세계 테마 기행이 일월, 이월, 삼월밖에 방송 안 했잖아요. 사월까지. 사월까지 중에 <laughs> 최고인데 그냥 올해의 시청률 최고라고 그러셔갖고 또 한번 중국을 가게 해주시겠다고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중국 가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가지 못할 상황이 되시오. 그래서 국내로 좀 가야겠는데 어떻게 뭐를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보시길래 아이고 그러면은 여러 선생님들이 지금 막 어디 프로에도 나오시고 음식에 관계된 프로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알려지지도 않았지요. 신인이라고도 할 수 없는, 그냥 무명이라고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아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가 오토바이를 탈 수 있시오 그랬지요. 그리고 오토바이를 타갖고 내가 요리도 하고 요리집에도 가서 맛도 보고 어, 농사 짓는 아버님 있으시면은 내가 배추도 날라드리고 어, 어부님 계시면 내가 어부랑 같이 내가 물고기도 잡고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 오토바이를 전면에 내세웠지요. 그래서 EBS에서 신계숙의 맛터사이클 다이어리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오토바이를 타고 전국을 이제 돌아다니게 된 거지요. 그런데 지가 만약에 이거를 나 적금 타면은 이거를 사야요 라고 생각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거를 샀었으면은 올해 신계숙의 마터사이클은 없었지요. 오토바이 도전도 안 했을 거고 오토바이 사지도 안 했을 거 아니요.
그러니까 그때에 내가 딱 마음 먹고 가야 해, 가야 해 할 때 도전을 딱 한 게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지요. 그래서 이제 전국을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댕기는데요. 이 중국 요리는 프라이팬하고 국자만 있으면 모든 요리가 다 탄생이 돼요. 양식은요 오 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이거 하나 들면 다 되니까 그냥 조리복 입고 모자 하나 가방에 넣고 오토바이 매달고 그냥 거기서 내리면 거기가 주방 아니요. 우리 그 마터사이클 속초편에도 나왔잖아요. 길거리 가다가 막 커피 끓이고 해놓은 거예요. 방송을 찍으면서요, 얼마나 이 아름다운 데가 얼마나 많은지요. 한 경제신문사에서요 저한테 아홉 번 칼럼을 일주일에 한 번 쓸 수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도전해야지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지난번 주제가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었을까? 가 지난주 주제였어요. 군산의 선유도라는 데를 갔어요. 갔는데 이제 마지막 씬을 찍는다고 앉으라고 그래가지고 앉았는데요. 엄마야, 저는 저 바다로 그냥 풍덩하고 들어가고 싶은 거를 참느라고요. 얼마나 그냥 참을 인자 세 번 썼잖아요. 이게 다가 아니요. 지리산을 가시오. 지리산. 저는요 얼마나 이 국내에 대해서 댕겨본 적이 없어갖고요. 지리산이요 전라남도 구례군, 구례 땅인 줄 알았시오. 아이고야, 요번에 여행을 가보니까요 지리산의 천왕봉은 산청군 땅이더만요. 경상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어딜 갔느냐면은요, 제주도에 가갖고 총 십삼 편의 마터사이클을 이제 종결 짓는 편을 찍었는데요. 제주도에 어, 갔더니 역시 바다는 제주도라고, 제주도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 그 모든 풍경이 아직도 저의 이 뇌리 속에, 가슴 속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차라리 눈을 감았는데 왜 감았느냐면 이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가 아니고요. 나이가 들으니까 왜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그렇게 난대요. 오토바이 위에 앉아 있으니까 막 바다에서 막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부니까 <laughs> 눈물이 나가지고 그냥 제 뒤 돌아가지고 그냥 눈을 감았다니까요. 사람들은 제가 막 무슨 명상에 잠긴 줄 알아요. 눈물 나서 그랬시요. 자, 이거는요, 이제 그 제, 지가 타는 오토바이 제 거가요, 천이백 씨씨요. 이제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에서 도전을 해가지고요, 천이백 씨씨를 타갔다가요, 요거 천팔백 씨씨에 한번 연수를 받아본 거요. 조금 더 이제 크고 더 높은 거로 또 매일매일 도전을 해야 되잖아요. 오토바이도 중량급에 따라서 도전을 멈추고 있지 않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지요. 저는요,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십 이후에 모든 도전을 다 해가지고요. 어, 인생은 제가 오십부터 한 살이니까 지금 여덟 살밖에 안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도전을 해보니까요, 맨 처음에 한 발이 힘들더라고요. 한 발은 진짜 힘들어요. 우리가 산책도 한 발이 힘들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몸이 힘들어요. 이거는 진짜 저의 체험이요. 몸이 힘든데 어느 순간에 몸이 가벼워지면서 마음이 즐겁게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이 즐거운 기억을 뇌가 저장을 해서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막 지가 움직이다 보니까 이 움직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도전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누워있지 않고 집에만 있지 않고 일단 자연스럽게 문 밖에서 어떤 것에 대한 일을 하게 되고 새로운 일이 생기게 되고 그 새로운 일이 곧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또 교류를 하다 보면 나랑 똑같은 동, 공감하는 부분이 생기고 이 공감하는 순간에 또 나에게서 에너지가 나오고 나에게서 에너지가 나오는 동안에 또 다른 일이 생기고, 나무가 처음에 이렇게 자라와가지고 그루터기가 되고 나서는 가지가 여기서 자라나고 저기서 자라나고 저기서 자라나서 이 그루터기에서 몇 개의 가지가 나타날지 누구도 모르는 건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아, 나는 한번 도전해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여태 못했어 이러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지요. 그래서 이것을 보시는 꽃중년 여러분, 여러분께서 언젠가 한번 인생을 땡겨 보신 적이 있고 없고는 그 순간, 이 순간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땡겨 보고 싶은 욕구는 있으나 내가 어떻게 땡겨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께서는 저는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너무나 많은 생각들이 있으세요. 생각의 가지를 치셔서 커다란 밑둥을 하나 남기셔야 되는데, 그 밑둥은 어떻게 찾으셔야 하냐면, 오늘 가까운 옆에 시장길이라도 걸으시면서 야, 내가 있잖니, 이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나에게 물으세요.
그럼 나는 또 대답을 해주세요. 어, 그게 왜 좋아? 왜 하고 싶어? 이렇게 될 이유를 찾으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모순 중에 하나는요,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안 될 것들을, 하지 않아야 할 핑계를 너무나 우선순위에 많이 두세요. 그렇게 하면
오늘이 지나가고 내일이 지나가고 모레가 지나가고 일 년이 지나가고 십 년이 지나가잖아요.
우리들의 인생은 유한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긍정적인 그림, 조금 더 이루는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궁뎅이를 든다, 이 번. 문을 열고 나간다, 삼 번. 한다 하면 하게 되는 거잖아요. 도전이라는 것은 대리만족, 왜 대리만족을 느끼세요? 여러분 직접 하시면 직접 만족을 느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궁뎅이 들어서 나가서 해서 인생 다시 한번 땡겨 하는 거를 한번 같이 해서 함께 달려보면 어떨까 해요. 같이 땡겨 보시지요.